어, 가면은 칼 빼고 가야 되는데 우리 칼 칼 맞으면 안 돼.
어디 갈까요?
레이즈 드라이빙 하려면 C가 나와. C는 무조건 한 명씩 있던데. 어디 레전드.
이? 어디?
B는 근데 다 빠져서 보던데?
B에, B에 그거 Z, Z 좀.
뒤조심. 야, 이거 Z 나올 수도 있다, A에서. B창 봐야 돼.
죄송합니다.
아, 지랄.
그럼 어딘데?
주마는 정말 개새끼가. Z 이거 이 위에.
아, 저거 뭐야?
어, 죽였다. Z 죽였다.
어디서 나오는 거야? 뒤, 뒤, 뒤.
여기
아, 진짜 지랄 말해. 이거 어떻게 맞추는데?
저거 체임버 조심.
나 여기 B 갈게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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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, 나이스!
석현이
아니,
뭐냐고!
대석현
꼴찌만, 꼴찌만 어떻습니까? 중요할 때 한 번? 이거면 충분하거든.
대석현.
미친놈.